자, 삼성 SDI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 삼성 SDI가 다시 한번 반등 패턴을 보여주고 있죠. 자, 여전히 지금도 저점일 뿐인데 고점이 언제였습니까? 지난 2021년도 부근이었어요. 자, 그러면서 거의 4년, 5년 가까이 하락이 나왔고 어디까지 빠졌죠? 상승의 시작점까지 빠졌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중요한 건 이때 고점을 찍을 때 터졌던 거래량, 거래 대금보다 최근이 훨씬 더 많이 올라오고 있다. 자, 이 말은 돈과 수급이 쏠리면서 올라오고 있다. 말 그대로 기대감이 엄청나게 크다라는 거죠. 자, 더욱이나 최근에 삼성 SDI가 개별적인 호재까지 끊임이 없기 때문에 외인들, 기관들 정말 쓸어담고 있습니다. 자, 정말 올해는 다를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최근에 K배터리 관련주들 안 좋았던 이유가 있죠. LG에 이어서 삼성 SK마저 동반 적자 현실로 나오고 있다. 자, 지금 이 적자 전망이 다시 나오고 있는데 헌데 중요한 건 지금까지 지금 이 실적 좋을 거다라고 예상했던 사람이 있습니까? 없다라는 거예요. 이미 실적 안 좋을 거다라는 내용은 모두 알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선반영이 되고 있었던 부분이고 이 부분이 더 이상 주가를 내리기는 힘들 겁니다. 중요한 건 주식이라는 건 미래 가치죠. 미래를 보고 기대감에 주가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가 중요하다라고 체크하셔야 되고, 자, 이에 맞게 삼성 SDI가 ESS 에너지 저장 장치용 배터리 수주로 반등을 노리고 있다. 자, 비중국계 유일 각형 배터리 삼성 SDI가 미국 시장 2조 원대 수주에 성공을 했죠. 자, 더욱이나 최근에 테슬라와 3조 원 공급 계약건에 대한 얘기가 붙어줬는데 물론 논의 중이지만 아니다라고 나왔지만, 자, 주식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이런 내용이 붙어준다라는 건 아니 땡 굴뚝에 연기가 나지 않죠. 거의 기정사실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더욱이나 국내도 마찬가지입니다. 1조 원 규모 ESS 수주 경쟁이 펼쳐지고 있다. 삼스디, LG, SK 격돌을 펼치고 있는데, 자, 지금 이건 2차전이고 1차전은 누가 압승을 거뒀습니까? 삼스디가 압승을 거뒀죠. 자, 2차전 역시도 마찬가지일 거다라는 전망이 나주고 있는 만큼 국내 배터리 기업들 중에서 ESS 배터리는 기술력이 압도적인 건 바로 이 삼성 SDI입니다. 자, 결국 이게 중요한 게 전기차 chasm 현상으로 실적이 안 좋아졌고 주가가 빠졌죠. 헌데 이 돌파구가 유일하게 ESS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실질적인 수주가 붙어주고 있는 게 삼성 SDI밖에 없죠. 자, 결국에 실적이 turnaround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 역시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는 차세대 배터리 승부수를 던졌다. 현대차부터 BMW까지 동맹을 강화하고 있다. 자, 지금 이 BMW가 우리가 알고 있는 전고체 협력을 맺고 있죠. 헌데 지금 이 전고체 2027년도 전세계 최초 상용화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고 전고체 핵심 특허까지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 전고체 시장 역시도 전세계 선두주자는 삼성 SDI다. 세계 최초 양산 기대감 27년이라 말씀드렸죠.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중국과 일본 소극적으로 바뀌어버렸고 국내 3사 모두 LG에너지솔루션, SK온도 어떻게 말했냐? 우리는 2030년 돼야 될 것 같다.
훨씬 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전고체 배터리 대장주도 삼스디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결국 이렇듯 ESS 에너지 저장 장치 그리고 전고체 선두주자는 삼성 SDI다. 그리고 추가 수주에 대한 기대감까지 있기 때문에 올해의 실적은 turnaround가 나와줄 겁니다. 결국에 주가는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저평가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저는 다시 한번 70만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올해 70만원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 훨씬 더 많이 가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삼스디 주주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고 올해 쭉 가지고 가셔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삼성 SDI 관련해서 제가 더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들도 준비해봤는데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리기 전에, 자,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하나밖에 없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을 하죠. 자, 26년도가 이제 시작점인 만큼 1년 주식 농사 준비를 하셔야 되는 타이밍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또 한번 삼성 SDI 말고 남아있는 투자금 어디 투자하셔야 될지 현 시점 놓치시면 안 되는 돈을 벌 수 있는 종목들 준비해봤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많은 분들 도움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이 주식이라는 것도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다른 일들과 마찬가지로 이 한 해의 시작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죠. 바로 이 처음의 시작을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의 연말에 이 계좌가 달라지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도 2026년 꼭 사야 될 주식 탑3를 준비해봤는데 정말 이 기업의 분석이라든지 공시라든지 매출, 실적 그리고 이런 정보들 모든 걸 꼼꼼히 뜯어보고 이렇게 선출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들 놓치시면 단언컨대 우리 여러분들 1년 주식 농사를 망치는 겁니다. 자, 제가 작년 이맘때쯤이었죠. 똑같이 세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고 첫 번째로 대표적인 조선, 바로 이 대장주죠. 한화오션 추천드렸고 400% 이상의 상승 나와줬습니다. 자, 두 번째로 원익 IPS 대표적인 반도체 장비주이고 최근에 삼성전자 힘입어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죠. 400% 이상의 상승이 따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로봇 대장주였죠. 로보티즈를 추천드렸고 미친 듯한 폭등이 나오면서 10배거 이상 나와줬죠. 무려 1200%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당시에 추천도 받아가셨던 분들 돈 많이 버셨을 거예요. 자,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빠르게 알려드리자라면 첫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5,100원 수준입니다. 목표가는 제가 5만원 이상 바라보고 있고, 자, 이 말은 10배거 이상까지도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반도체 패키징 공정 관련주이고 지금 이 반도체 패키징 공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고 무려 100조 원 영업시대를 연다라는 말이 붙어주고 있죠. 자, 이에 따라 가장 빠르게 어떤 관련주들이 움직입니까? 장비 관련주들 움직여줬죠. 장비가 있어야 반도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 이후에 움직여주는 게 어떤 거냐면 바로 이 패키징 공정이에요.
테스트를 거쳐야 어떤 물건이던 어떤 물품이던 팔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부터의 핵심적인 수혜주가 될 거고, 삼성전자향 매출 비중이 무려 82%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장비 업종들이 원익 IPS를 비롯해서 50%를 조금씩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 기업은 80%를 넘어간다? 엄청난 상승이 예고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3,700원 수준인데 저는 목표가를 2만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6배 정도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로봇 감속기 관련주인데 이 감속기라는 게 로봇의 핵심입니다. 대표적으로 국내에서는 우림 PTS, 뭐 SPG 등등등 있는데 엄청 많이 올라왔죠. 자, 근데 이 기업은 아직 이 감속기 관련주로 움직여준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상반기에 이렇게 삼성, LG 공급 계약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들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종목은 현재가는 3,200원 수준, 예상 목표가는 15,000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5배 정도 보고 있다라는 거고, 자, 이 기업 SMR 원전 핵심 부품 관련주인데 원전이라는 건 이제는 AI 시대에 뗄래야 뗄 수가 없죠. 필수 자원이다라고 볼 수 있고 결국 AI는 대규모 전력을 필요로 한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에너지원 어디서 땡겨 와야 되냐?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원전만 감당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원전이 지금도 시작점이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이 기업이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라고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이 종목들 올해 2026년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방송하는 사람이 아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지금 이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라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8453-0498, 010-8453-0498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뭐 사칭이라던가 최근에 개인정보 유출 이런 게 많았죠. 이런 부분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으니 2026년 올해 나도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라면 지금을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떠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 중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번호죠. 010-8453-0498, 010-8453-0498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올해 2026년도 이 주식농사 풍년이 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AI 데이터 센터 확산에 ESS 수요가 급등을 하고 있다. 포스트 전기차 시대 대응을 하기 위해서 미국의 인디애나 공장 증설을 하고 있고, 자, 앞으로는 무려 9조 매출 4,500억 이익이 가능할 거다. 글로벌 top tier 도약에 청신호가 나오고 있다라고 이렇게 전망이 나왔죠. 자, ESS가 향후 삼성 SDI 실적에 키 맨이 될 것이다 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 자, 지금 이 ESS 관련해서만 이 기여도가 내년에는 175%, 2027년, 2028년도에는 각각 63% 수준으로 전기차를 이제 뛰어넘을 것이라는 거예요.
AI 데이터 센터가 견인하는 이 ESS 수요는 단기적인 이벤트가 절대로 아니다. 구조적 성장 스토리다라고 말하고 있죠. 결국에 전 세계가 AI 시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는 증가를 한다. 그 가운데 ESS도 필수다. 그렇기 때문에 구조적 성장 스토리다. 단기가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는 지금 이 삼성 SDI 배터리 관련해서 전기차 부진보다는 ESS의 성장 잠재력에 주목을 해야 한다. 결국에는 AI 시대의 접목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이 삼성 SDI라는 거죠. AI 시대 대규모 전력이 필요하다. 데이터 센터는 증가를 해야 한다. 그 가운데는 에너지 저장 장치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삼성 SDI라고 한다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차세대 배터리, 미래 배터리, 바로 어떤 겁니까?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자, 지금 이 가운데서 선두주자를 치고 가고 있는 게 바로 이 삼성 SDI죠. 자, 전고체 관련해서 선두주자로 진격을 나가고 있다. 세계 최초 양산이 기대가 되고 있고 무려 2027년도 상용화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자, 헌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 전고체 배터리 뭐 중국과 일본에 대해서는 이제는 조금 회의적인 반응이 나와주고 있고 지금 당장 못 만들 가능성이 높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SK, LG 역시도 지금 당장 안 된다, 2030년은 돼야 될 것 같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유일하게 전 세계에서 삼성만이 2027년도에 상용화를 하겠다라고 개발을 하고 있고, 자, 이와 관련해서 약 3년 만에 전고체 핵심 특허를 모두 확보를 했죠. 자, 3분기 전 세계 전고체 배터리 특허 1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만큼 전고체 관련해서 기술력은 넘버원이다, 선두주자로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솔리드 파워 기술을 더한 삼성 SDI, BMW와 전고체 새 역사를 쓰겠다. 자, 꿈의 배터리 전고체 실증에 나서겠다. 지금 이 독일의 완성차 업체 BMW의 미국 배터리 소재 전문 업체죠. 이 솔리드 파워와 함께 전고체 배터리를 지금 자동차 탑재를 하겠다. 지금 이 검증 프로젝트를 공동 추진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3자 업무 협약 MOU까지 체결을 했죠. 자, 이 업무 협약의 체결에 대한 내용은 간단합니다. 당연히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글로벌 value chain 구축을 하기 위함이고, 지금 이 공급이 들어가는 건 어디다? 삼성 SDI가 들어간다라는 거죠. 자, 결국에는 전기차 chasm 때문에 주가는 빠졌지만, 그리고 실적이 안 좋았지만 돌파구는 뭐다? 에너지 저장장치, 그리고 이 전고체 배터리다. 자, 테슬라향 바로 ESS 공급 계약 지금 거의 기정사실화 되고 있고 3조 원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헌데 이건 시작일 뿐이에요. 테슬라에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 계속해서 공급 들어가겠죠. 자, 그렇게 된다면 3분기 실적 안 좋았지만 실적은 계속 좋아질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세계 최초 전고체 배터리 양산 기대감이 있고 기술력이 이미 선두주자입니다. 자, AI 시대에는 ESS 에너지 저장장치 필수적이다. 계속해서 증가를 한다라는데 테슬라 역시 선택을 했다라는 건 매출이 지속적으로 올라갈 거다. 플러스로 전고체 배터리 기대감까지 더한다라면 지금이 너무나 저평가라는 거예요. 자, 내년부터는 어떻게 될 수 있습니까? 테슬라를 등에 업고 다시 한번 날아오를 준비 중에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 SDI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올 때도 저는 삼성 SDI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자, 당연하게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현재를 보고 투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미래를 본다라면 지금은 너무나 저평가다. 자, 빠르면 내년에는 다시 한번 이 붐이 일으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